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종속성 설정 오류를 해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시작 메뉴로 가서 프로그램 추가 제거로 들어갑니다. 여기서 Vanguard를 제거해야 합니다. 제거 후 다시 게임을 실행하면 런처가 Vanguard 재설치를 요청할 겁니다. 때로는 전원 관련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. 이 경우 시작 메뉴에서 전원을 검색하세요. 네, 여기서 절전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들어갑니다. 추가 설정을 클릭하고 유에스비 설정으로 이동합니다. 이 유에스비 설정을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하이 퍼포먼스를 선택하고 적용을 누르세요. 이게 전부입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좋아요 누르시고 채널 구독 부탁드려요. 모두 좋은 밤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